음, 이거 it that it that은 강조 구문인데 어, 이거 너무 문법이 없어서 음, 아, 여기는 문법 나올 수가 없어요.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가주어 진주어는 안 돼요.
이거요?
네.
근데 어차피 가주어 진주어랑 it that 강조 구문은요, 비교하는 게요, 이 뒤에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땡기는 게 it that 강조 구문이고, 가주어 진주어는 it이 뒤에 진주어 that절이랑 동일한 게 가주어 진주어인데, it that 강조 구문에서 주어랑 목적어가 없어질 때는 가주어와 진주어와 it that 강조 구문이 구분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for the reason이 나왔을 때 이건 좀 깊이 있는 거예요. For this reason처럼 이런 부사구가 들어오면 어차피 뒤에 완전하거든. 이랬을 때는 이게 강조, it that 강조 구문이랑 가주어 진주어랑 구분이 안 돼요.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 구분이 안 돼요. It that that 이하는 for this reason 이런 이유와 같다나 뭐다? 얘가 이렇게 하는 것은 for this reason 이런 이유다. 강조하나 비슷해요, 거의. 그래서 구분 안 두는 거예요, 원래는. 뭐 근데 이거 그거 그리고 it that 강조 구문과 가주어 진주어를 구분하는 시험 문제는 절대 안 나오기 때문에 수능 토익 토플에도 안 나와요. 뭐 공무원에도 안 나오기 때문에 그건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그 다음 여기는 문법이 없어서 일 번은 넘어갈게요. 해주려 해도 거의 문법이 없어요. 이 번. Exercise. 자, 문법 찾아보세요. 할 수 있는 문법이 뭐 있는지. 그리고 피피 정도, 동명사 정도, it that to 전치사 realize ing 정도, 이게 ones는 parts 정도. 뭐 이건 앞에서 했던 거 정도로 복습하고 넘어갑시다. 여기도 여기도 진짜 문법은 거의 없어. 우리가 지금 문법 정리만 하고 있기 때문에.
음. 하... 뭐 이거 it is 생략 정도. 수동태. 와, 여기는 진짜 문법이 없네. 음. 그럼으로써 exercising 여기 그들이 여기가 주어 what they build가 주어고 depend on 다음에 다시 또 얘는 on 전치사 뒤에 목적어의 명사죠. What they see. 음, what they build, what they see. Ways 대신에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냐면 that exercise the human mental capacity. Seen the immense. 음. 이건 어차피 네 복습할 때 필요한 문법들, 최소한의 문법들 그거 그거 보면 됩니다. 이거 짚어줄 게 없어요. 시험에, 이거는 시험에 나올 것들 것만 내가 요약해 주는 거라서. 이건 오늘 모든 단어는 have to랑 be, to be pp. 음. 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필요로 한다. needed와 had가 병렬. Had와 needed. Could have pp. 조동사 have pp. 과거 시제. At 전치사 뒤에 recalling 동명사. Want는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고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understanding rather than having to define it or to to define or 또 동사 병렬.
Metaphor 다음에 that 다음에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관계 대명사. Remind A of B. 그리고 that and that 병렬. That and that blah blah 병렬. 그들이 희망하기를은 삽입구. That would create 병렬된 거예요. That reminded and that would create야. They hoped는 삽입구. 음. Allow 일반 동사는 목적어 listener 다음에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and 그리고 네, 넘어갈게요. 음. The idea를 봤기 때문에 one. 어. 선생님 찾을 때 이제 너희 찾아보세요. Be likely to 동사, be unlikely 동사는 뭐뭐 할 것 같지 않다. More likely to show, however, the state to they are because they are and they must be sure to do so for essence. 전치사 다음 ing. 어, make it. 이거 가목적어, that 진목적어. 네. All members should feel free to unique information. 콤마 that 또 that and that 병렬 병렬 that절 that절 that절. 네, 넘어갈게요. 아, 여기 너무 없었네. 어, 한 사람인데 얘를 갖고 있는 한 사람은 하지만 그녀는 필요로 한다. 질문하는 걸. 어, 문법도 없네. 일단 여기는 문법이 없어요. 어, 이건 안 올려야겠다.